오늘은 십일월 십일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은혜 받을 성경 구절은 에스겔 사십이 장 십 절로 이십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남쪽 골방뜰 맞은 쪽과 남쪽 건물 맞은 쪽에서도 방 둘이 있는데 그 두 방 사이에 길이 있고 그 방들의 모양은 북쪽 방 같고 그 길이와 너비도 같으며 그 출입구와 문도 그와 같으며 이 남쪽 방에 출입하는 문이 있는데 담 동쪽 길 어귀에 있더라. 그가 내게 이르되 좌우 골방 뜰 앞 곧 북쪽과 남쪽에 있는 방들은 거룩한 방이라. 여호와를 가까이 하는 제사장들이 지성물을 거기에서 먹을 것이며 지성물 곧 소제와 속죄제와 속건제 제물을 거기 둘 것이니 이는 거룩한 곳이라. 제사장의 의복은 거룩하므로 제사장이 성소에 들어갔다가 나올 때에 바로 바깥들로 가지 못하고 수종드는 그의 의복을 그 방에 두고 다른 옷을 입고 백성의 뜰로 나갈 것이니라 하더라. 그가 안에 있는 성전 측량하기를 마친 후에 나를 데리고 동쪽을 향한 문을 문의 길로 나가서 사방 담을 측량하는데 그가 측량하는 장대 곧 그 장대로 동쪽을 측량하니 오백 척이요 그 장대로 북쪽을 측량하니 오백 척이요 그 장대로 남쪽을 측량하니 오백 척이요 서쪽으로 돌이켜 그 장대로 측량하니 오백 척이라. 그가 이같이 그 사방을 측량하니 그 사방 담 안 마당의 길이가 오백 척이며 너비가 오백 척이라. 그 담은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구별하는 것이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성전 밖에 있는 성전 건물의 별실과 같은 그런 곳에 대한 설계도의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성전 밖을 이렇게 경계를 짓고 있는 담장의 길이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설계, 이 성전에 대한 어떤 설계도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어떤 비전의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복과 영적인 회복에 대한 비전의 말씀을 주신 것이고 또한 우리에게도 주시는 영적인 메시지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 앞부분에서 십사 절까지는 제사장들을 위한 성전의 부속실에 대한 그런 말씀이에요. 그곳은 음식을 먹는 곳이었습니다. 십삼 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북쪽과 남쪽에 있는 방들은 거룩한 방이라 여호와를 가까이 하는 제사장들이 지성물을 거기에서 먹을 것이며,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물의 일부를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에게 먹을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셨어요.
번제 같은 경우는 모든 것을 다 태워서 하나님께 드립니다. 먹을 것이 없어요. 그러나 오늘 말씀에도 나오지만 속건제와 속죄제는 드려진 그 제물이 또 먹을 수 있는 그러한 말씀을 주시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레위기에 가도 그러한 규정이 나옵니다. 레위기 칠 장 육 절에 제사장인 남자는 모두 그것을 먹되 거룩한 곳에서 먹을지니라. 그것은 지극히 거룩하니라. 이 말씀도 속건제에 대한 말씀의 한 구절입니다. 하나님께서 다 태워서 나에게 다 바쳐라 라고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한 부분을 남겨서 먹도록 허락해 주셨다고 하는 말씀이죠. 이것은 바로 제사장도 하나의 인간이라고 하는 것, 육신적인 존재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고 계셔요. 우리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영혼만 관심 가지신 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육신까지도 돌보시는 하나님, 우리를 몸으로 창조하시고 그 안에 생기를 부어 넣어 주셔서 생명이 되게 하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육신이 건강하게 생명력 가운데 살기를 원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 성도들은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우리 몸을 건강하게 해야 될 책임이 있어요. 믿음 생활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육신의 건강을 위해서도 최선을 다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방은 거룩하다. 그러니까 아무 데서나 먹지 말고 이 방에서, 거룩한 방에서 먹으라. 하나님께서 주신 음식이 이 거룩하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오늘 십삼 절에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북쪽과 남쪽에 있는 방들은 거룩한 방이라. 그 거룩한 방에서 식사하라. 왕 같은 제사장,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나오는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라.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제사장임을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먹는 음식도 거룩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음식이 거룩하다고 하는 게 뭘까? 그래서 어떤 음식에 대한 어떤 종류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식사를 거룩하게 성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런 면에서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의 식사 기도의 의미를 생각을 해봤어요. 식사 기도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음식에 대한 그 은혜에 대한 감사의 고백이면서 동시에 그 음식을, 우리가 먹는 음식을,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먹는 음식을 성별하는, 거룩해 하는 그런 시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때는 아, 이 삼시세끼 식사할 때마다 이렇게 자주 우리가 식사 기도해야 되는가? 어떤 때는 습관적으로 하기도 하고 의미 없이 하기도 합니다만은 그것이 아니라 우리가 먹는 식사를 거룩해 하는 귀한 시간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거기에 그런 의미를 부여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식사를 해야 될 것입니다.
그 방에서 옷도 갈아입었어요. 십사 절에 보면은 수종드는 그 의복을 그 방에 두고 다른 옷을 입고 백성의 뜰로 나아갈 것이니라 하더라. 제단을 섬기던 옷과 세상에 나가는 옷이 다르다는 거예요. 세상에서 일상생활하는 옷과 하나님을 섬기는 옷이 다르다. 하나님을 섬길 때에 그 옷이 거룩한 옷이다라는 말씀이죠. 물론 우리가 모든 성도님들이 예배 드릴 때 다 가운을 입고 특별한 옷을 입고 예배를 드려야 된다는 의미는 아니겠지요. 그렇지만 적어도 주님 앞에 예배하는 그 옷이 뭔가 예배자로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하는 그러한 모습이 그 속에 있어야 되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정결하고 또 정성을 다한 그러한 옷을 우리가 입고 나와야죠. 깨끗한 옷을 입고 또 준비된 옷을 입고 나와서 하나님 앞에 경건한 마음으로 드려지는 그 예배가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드려지는 예배라고 믿습니다. 제가 언젠가 캘리포니아에 갔을 때 미국 교회를 어느 교회를 들렸었는데 그때 여름입니다만은 반바지들을 입고 예배를 드리는 분들이 있고 뭐 스니커 신고 들어와서 예배 드리시는 분들, 또 앞에서 예배 인도하시는 분도 보니까 간편한 옷을 입고 청바지 같은 옷을 입고 진 같은 거 입고 예배를 인도하시는 분도 있었어요. 물론 그것이 어떤 그 캘리포니아의 culture, 문화다라고, 그래서 이 문화의, 교회의 문화의 턱을 좀 낮추자라는 의미도 있겠습니다만은, 그렇지만 우리가 이 거룩하신 하나님, 만유의 주, 세상의 통치자가 이 자리에 계시다고 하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한다면 아무래도 우리가 이 옷에 대해서 좀 더 경건한 그런 준비를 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에 한 가지 내용이 더 나오는데, 그 성전 밖에 담이 사방이 똑같이 오백 척, 옛날 개역 성경에는 오백 규빗이라고 나오죠. 똑같은 정사각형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전을 둘러싸고 있는 외곽의 담이 사방이 똑같다라고 하는 거예요. 정사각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십 절, 그가 이같이 그 사방을 측량하니 그 사방 담 안 마당의 길이가 오백 척이며 너비가 오백 척이라 그 담은 거룩한 곳과 속된 것을 구별하는 것이더라. 사방이 같다라고 하는 건 뭐예요? 교회가, 교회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은 한쪽으로 치우쳐서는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균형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공평해야 된다는 거예요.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똑같은 존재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받는 존재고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면서 모든 분들을 섬기고 귀하게 여기고 축복하면서 우리가 함께 예배드려야 될 것이고, 하나님만 높이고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라고 하는 마음으로 엎드린 그런 모습으로 드려지는 예배가 하나님 받으시는 거룩한 예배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이 거룩한 곳과 속된 것을 구별하기 위한 것이다. 성전의 담이 바로 세상과의 구별을 위한 것이다. 그런 말씀이 쓰여져 있어요. 원래 거룩이라는 단어가 separation, 구별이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세상과 결별하라는 그런 의미는 아니죠. 세상이 갖지 못한 것을 그 성전 안에 갖고 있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세상이 갖지 못한 것을 갖고 있어서 세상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흠모할 수 있는 그런 곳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세상 사람들은 사실은 진정한 평화를 원해요. 진정한 사랑을 원해요. 진정한 기쁨을 원해요. 진정한 진실을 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그것을 보여줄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 그런데 교회가 세상과 똑같고 어떤 때는 교회가 세상보다도 못한다면 그것은 거룩한 곳이 될 수가 없잖아요. 우리 교회가 세상과 구별되는 거룩하고 아름다운 천국이 되어 가셔서 모든 교회가 그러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고 바로 그것이 하나님이 이곳에 계시다고 하는 것을 우리 세상에 알리는 귀한 모습이라고 믿습니다. 모든 교회가 거룩한 그리스도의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주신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주님의 메시지를 저희들이 듣습니다. 주님 앞에 신실하게 하옵시고 주님 앞에 정직하게 하옵시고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우리 삶의 거룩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우리 교회가 세상과 구별된 거룩의 모습을 드러내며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는 그런 교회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